네, 이어서 외신네컷 시간입니다. 오늘의 만화 바로 만나보시죠. 자, 한 기업인이 지금 공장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공장을 어디에 유치하면 좋을까? 그 위치를 고민하고 있는데요. 지금 일본에서 기업인에게 투자금, 자금을 내밀고 있네요. 아무래도 일본의 공장을 유치하고 싶어하는 눈치입니다. 그런데 이 관계 속에 지금 무섭게 노려보고 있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바로 트럼프 대통령. 어제는 강하게 입김을 불었는데 오늘은 강한 눈빛을 보내고 있죠. 그리고 결국은 여기에 조금은 눈치를 보는 듯 하면서 성조기가 있는 미국 방향으로 향하는 기업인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미국의 눈치를 좀 볼 수밖에 없게 된 기업 어디일까요? 오늘의 기사 바로 만나보시죠. 네, 오늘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입니다. TSMC to delay Japan chip plant and prioritize US to avoid Trump tariffs. 자, TSMC가 트럼프 관세에 대한 회피를 하기 위해서 미국을 보다 우선순위에 두고 일본 칩 공장을 연기하기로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 소식통을 통해서 인용 보도를 한 건데요. TSMC가 원래는 진행을 하려고 했었던 일본 제2공장 착공을 연기한다라는 내용을 전해왔습니다. 팩트로 확인됐다기보다는 우선은 소문에 의한 보도이기는 한데요. 이 TSMC는 지난해 초부터 일본 규슈 구마모토현에 제2공장을 건설하겠다라는 계획을 내놨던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예정대로라면 올해 초부터 이 공장 건설이 진행이 됐어야 됐는데 한 차례 연기가 되고 또 한 번 연기가 될 상황이다라는 언론 보도가 전해진 겁니다. 이에 대해서 월스트리트 저널은 아무래도 이 TSMC가 미국 내 투자 확장을 하기 위해서 자금의 우선순위가 일본이나 다른 지역보다는 미국으로 쏠린 것 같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어서 다음 장 체크해 보시죠. 해당 기사에서는 날카로운 지적도 하나 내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공격적인 무역 정책으로 인해서 이 동맹국의 희생을 얻어서 미국의 투자가 확대되고 있는 걸로 보인다라고 이번 상황을 그것의 최근 사례다라고 설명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후에 TSMC의 이 성명이 나왔습니다. 우리는 시장의 소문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고 다른 지역에 대한 투자 계획이 미국 내 투자 계획으로 인해서 영향을 받지는 않는다. 우리의 투자 계획은 이 고객의 니즈나 비용의 경제성 또한 우리 전략의 효율성에 근거해서 결정하고 있다. 이렇게 내용을 내놓기는 했는데요. 실제로 공장 건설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앞으로 각 글로벌 투자 계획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구체적인 내용은 추후 확인을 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주가 추이 확인해 보시죠. 네, 뉴욕 거래소에 상장된 TSMC 주가 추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계속해서 오름세를 보여주면서 반도체주 랠리에 동참하는 모습을 보였죠. 간밤에도 0.51% 소폭의 오름세를 보였고 여기에 애프터마켓에서도 강보합권 흐름까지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과연 다음 주에는 어떤 주가 흐름을 가져가게 될지 계속해서 TSMC 또한 그리고 다른 해외 기업들은 이 미국 정부와의 관계를 어떻게 가져가는지도 꼼꼼하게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글로벌 증시 투나잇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저는 오늘을 끝으로 글로벌 증시 투나잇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자, 여러분과 함께 이 잠들지 않는 투자자의 수익을 고민하면서 시장과 기업 이야기를 나누고 또 한 명의 투자자로서 여러분과 함께 고민하고 그 마음을 나누는 순간 저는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 자, 앞으로 다음 주부터 새로운 모습으로 인사드리는 글로벌 증시 투나잇도 많은 사랑과 응원을 부탁드리고요. 더불어서 저 역시 또 좋은 모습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